안녕하세요. Boid Simulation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Boid Simulation이란 뒤에 보이는 사진과 같이 많은 물고기들이 움직이는 것을 시뮬레이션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게임은 물론이고 메타버스가 점점 떠오르면서 3D 프로그래밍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3D 프로그램에서 사람들을 몰입시키고 구매 전환을 시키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가 시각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면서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었습니다. 군집이란 수많은 생명체들이 뭉쳐 활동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이런 생명체들의 작은 상호작용이 모여서 예측하기 어려운 비선형적인 큰 변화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현상을 자기조직화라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물고기들의 상호작용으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대 관련 과목은 이렇게 세 가지 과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젝트는 Unity를 통해 진행을 하였고요. 그리고 수많은 물고기들을 시뮬레이션하는 프로젝트 특성상 CPU보다 훨씬 병렬 처리에 특화되어 있는 GPU를 활용하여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들의 움직임은 이렇게 선형대수학의 벡터 연산을 통해 진행을 하였고, 결합, 정렬, 분리, 회피 이 네 가지 연산으로 물고기들의 움직임을 시뮬레이션 하였습니다. 먼저 결합은 현재 물고기에서 다른 물고기들의 평균 방향으로 이동을 함으로써 근처에 있는 물고기들이 한 점에 모일 수 있도록 하였고, 정렬은 근처에 있는 물고기들이 같은 평균 방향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자연스러운 시뮬레이션을 가능할 수 있게 하였고요. 분리는 현재 물고기에서 다른 물고기들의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함으로써 물고기들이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질 수 있도록 하였고요. 회피는 앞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 그 장애물의 반대 방향으로 이동을 함으로써 장애물을 피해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상어는 이 시뮬레이션의 랜덤성을 부여하는 장애물인데요. 이렇게 이 맵을 자유롭게 이동을 하면서 물고기들을 흩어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가운데 사진을 보시면은 물고기들이 상어를 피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또한 시뮬레이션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이러한 설정값들을 추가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의 구조는 이렇게 로비와 시뮬레이션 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비 씬에서는 키 매뉴얼을 보거나 설정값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고, 시뮬레이션 씬에서는 설정값대로 시뮬레이션을 진행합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면 이렇게 좌측 상단에 보이는 사진처럼 사용자의 시선을 끌어잡고 키 매뉴얼, 세팅을 할 수 있는 로비씬이 나타나고요. 여기서 세팅을 누르면은 이 우측 아래와 같은 UI가 출력되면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 더 멋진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프로젝트에 사용된 소스 코드는 Git 저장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